퇴근하고 집에 들어오셨는데 현관문 손잡이를 잡는 순간부터 숨이 막히실 때가 있으실 겁니다. 몸이 힘든 게 아니라 마음이 먼저 닳아버린 날들입니다. 낮에는 괜찮은 척합니다. 가족 앞에서는 더더욱요. 그런데 밤이 되면 진짜 현실이 올라옵니다. 통장 잔고, 대출 이자, 카드 결제일 아이들, 학원비, 부모님 병원비, 회사에서 내 자리, 은퇴라는 단어가 갑자기 가까워지는 느낌. 그리고 그때 손이 자동으로 움직입니다. 휴대폰을 켭니다. 증권앱을 엽니다. 차트를 켭니다. 처음엔 종목을 보려던 게 아닙니다. 그냥 불안해서요. 그런데 눈에 들어오는 건 늘 비슷합니다. QLD, TQQQ, 그 이름들이 유난히 밝게 보입니다. 누군가는 말합니다. 이걸로 인생이 바뀌었다고요. 누군가는 말합니다. 이걸로 인생이 무너졌다고요. 여기서 한번 멈추셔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착각하십니다. 돈이 인생을 바꾸는 게 아니라 돈을 다루는 방식이 인생을 바꿉니다. 그리고 돈을 다루는 방식은 어떤 금액을 한번 넘어설 때마다 확실히 바뀝니다. 문제는 그 금액이 어디냐는 거죠. 많은 분들이 속으로 이렇게 생각하십니다. 천만 원만 있으면 숨통이 트일 텐데요. 또 어떤 분들은 이렇게 생각하십니다. 일억만 있으면 진짜 마음 편히 살 텐데요. 어떤 분들은 오억이면 이제 끝이라고 생각하십니다. 십억이면 완전히 다른 세상일 거라고 믿으십니다. 그런데 현실은 생각보다 냉정합니다. 그리고 그 냉정함을 미리 알면 큐엘디와 TQQQ를 대하는 태도도 완전히 달라집니다. 처음 천만 원, 이게 왜 그렇게 중요하냐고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천만 원은 큰 돈이 아닙니다. 집도 못 사고 인생을 바꿀 차도 못 삽니다. 그런데도 천만 원이 무서운 이유가 있습니다. 천만 원은 돈의 크기가 아니라 습관의 증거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월급을 받고 지출을 통제하고 유혹을 견디고 시간을 들여서 끝까지 모아냈다는 기록입니다. 이 기록이 생기는 순간 사람의 표정이 달라집니다. 나는 돈에 끌려다니는 사람이 아니라 돈을 움직일 수 있는 사람이라는 감각이 생깁니다. 이때부터 아주 위험한 구간이 동시에 열립니다. 천만 원은 투자에 입장할 수 있는 티켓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망치는 티켓이기도 합니다. 멋진 여행, 좋은 차, 한 번쯤은 괜찮겠지 않은 지출, 주변 사람들에게 보이고 싶은 마음, 이런 것들이 딱 이 구간에서 터집니다. 사람이 제일 방심하는 순간이 바로 처음으로 내 통장의 숫자가 커졌을 때입니다. 그리고 방심한 사람들은 자주 이렇게 됩니다. 천만 원으로 갑자기 단타를 합니다. 코인을 합니다. 선물을 합니다. 레버리지를 봅니다. 그때 눈에 띄는 게 QLD, TQQQ 같은 상품입니다. 이름부터 강합니다. 움직임도 강합니다. 천만 원으로 뭔가를 뒤집고 싶어집니다. 여기서 인생이 갈립니다. 천만 원이 만들어주는 가장 큰 변화는 투자 수익이 아니라 태도입니다.
천만 원을 모은 사람은 다음 천만 원을 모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방법을 이미 몸에 새겼기 때문입니다. 이때부터는 기술이 아니라 반복이 중요합니다. 월급이 크든 작든 먼저 저축하고 남은 돈으로 살 수 있는지, 소비가 감정의 땜질이었는지 이런 것들이 드러납니다. 천만 원은 그 자체로 인생을 바꾸지 않지만 인생을 바꾸는 문에 들어가게 합니다. 그리고 일억, 여기서부터는 공기가 달라집니다. 많은 분들이 일억을 모으면 집이 바뀔 거라고 생각하십니다. 현실은 그대로일 가능성이 큽니다. 똑같은 집, 똑같은 밥상, 똑같은 출근길입니다. 그런데 마음이 달라집니다. 긴급 상황에서 무너지지 않을 확률이 급격히 올라갑니다. 실직, 갑작스러운 의료비, 교통사고, 가족 행사, 이런 변수들이 와도 일단 한번 버틸 수 있습니다. 이게 인간에게 얼마나 큰 차이인지 직접 겪어보신 분들은 압니다. 버티는 힘이 생기면 사람이 당장 무리한 선택을 덜하게 됩니다. 그리고 일억부터는 계산이 달라집니다. 투자가 갑자기 현실이 됩니다. 예를 들어 연수익률이 칠 퍼센트라고 해보겠습니다. 천만 원이면 일 년에 칠십만 원입니다. 하루로 나누면 아주 작게 느껴집니다. 그런데 일억이면 칠백만 원입니다. 한 달로 나누면 오십만 원대가 됩니다. 여기서 사람 머리가 바뀝니다. 내가 몸으로 버는 돈 말고 돈이 벌어오는 돈이 숫자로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일억부터는 두 가지 유혹이 동시에 옵니다. 하나는 이제 됐다는 안일함입니다. 다른 하나는 이제 한방이다는 조급함입니다. 그리고 그 조급함이 QLD, TQQQ 쪽으로 손을 뻗게 합니다. 큐엘디와 TQQQ는 본질이 단순합니다. 지수가 오르면 더 크게 오르고 지수가 내리면 더 크게 내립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크게 오른다는 말이 달콤하게 들릴 때는 대개 마음이 급할 때라는 점입니다. 특히 일억이 막 보이기 시작하는 시점, 혹은 일억을 만들었는데도 내 삶이 별로 달라진 게 없다고 느끼는 시점, 그때가 제일 위험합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숫자로 위로받고 싶어지거든요. 그래서 계좌를 하루에도 몇 번씩 봅니다. 올랐을 때는 도파민이 터지고 내렸을 때는 심장이 내려앉습니다. 그러면 투자 방식이 아니라 감정이 투자를 운전합니다. 그 순간부터 돈은 나를 돕는 도구가 아니라 나를 시험하는 장치가 됩니다. 일억을 만든 분들이 진짜로 얻어야 하는 건 수익률이 아니라 운영 능력입니다. 수익은 시장이 주는 것이고 운영은 내가 만드는 것입니다. 운영 능력이라는 건 어려운 말이 아닙니다. 내가 감당 가능한 변동성이 어느 정도인지, 내가 흔들리면 어떤 실수를 하는지, 내가 흔들릴 때 어떤 장치를 미리 깔아둬야 하는지 이걸 아는 겁니다. 이게 없으면 큐엘디와 티큐큐큐는 약이 아니라 독이 됩니다. 이게 있으면 큐엘디와 티큐큐큐는 과장이 아니라 도구가 됩니다.
그리고 오억, 여기부터는 완전히 다른 구간입니다. 사람들이 착각하는 포인트가 있습니다. 일억에서 오억은 그냥 다섯 배가 아닙니다. 삶을 의식적으로 바꿀 수 있는 선택권이 생깁니다. 예전에는 선택권이 없었습니다. 회사가 흔들리면 내 삶도 같이 흔들립니다. 건강이 흔들리면 가족 경제가 같이 흔들립니다. 그런데 오억 정도의 자산이 있으면 인생의 몇몇 큰 결정을 돈이 방패처럼 받쳐줍니다. 이때부터는 월급이 전부가 아니게 됩니다. 그리고 이때부터는 묘한 현타가 같이 옵니다. 좋은 차를 살 수 있을 것 같지만 사고 나면 허무합니다. 좋은 여행을 갈 수 있을 것 같지만 다녀오면 다시 현실입니다. 상급지 아파트는 여전히 멀어 보입니다. 그래서 오억은 부자처럼 사는 돈이 아니라 숨이 트이는 돈입니다. 무조건 일해야 한다는 압박에서 조금 풀려나는 돈입니다. 이때부터 큐엘디와 티큐큐큐를 바라보는 방식이 바뀌어야 합니다. 이 구간에서 큐엘디와 티큐큐큐를 인생역전 복권으로 보면 결국 다시 불안으로 돌아갑니다. 반대로 이 구간에서 큐엘디와 티큐큐큐를 관리 가능한 엔진으로 보면 자산이 굴러가는 느낌을 진짜로 경험합니다. 엔진은 힘이 강할수록 조작이 섬세해야 합니다. 브레이크가 없으면 엔진이 강한 차는 더 빨리 사고납니다. 큐엘디와 티큐큐큐는 브레이크가 없는 분에게는 위험하고 브레이크가 있는 분에게는 강력합니다. 그렇다면 브레이크가 뭐냐고요? 첫째, 생활비 방어입니다. 아무리 좋은 투자라도 생활비가 불안하면 끝입니다. 투자가 흔들릴 때 생활비까지 흔들리면 사람은 반드시 바닥에서 팔게 됩니다. 큐엘디와 티큐큐큐는 변동성이 큽니다. 그래서 생활비 방어가 없는 레버리지는 거의 확률 게임이 됩니다. 둘째, 시간 분리입니다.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큐엘디와 티큐큐큐는 단기간에 결과가 크게 보입니다. 그래서 매일 보게 됩니다. 매일 보면 매일 흔들립니다. 매일 흔들리면 결국 내가 투자한 게 아니라 내가 흔들린 겁니다. 그래서 시간을 분리해야 합니다. 확인하는 요일, 확인하는 시간, 리밸런싱하는 기준, 이걸 미리 정해야 합니다. 그 기준이 없으면 좋은 날에는 욕심이 기준이 되고 나쁜 날에는 공포가 기준이 됩니다. 셋째, 매수와 매도의 규칙입니다. 많은 분들이 매수만 생각하십니다. 큐엘디와 티큐큐큐는 매도 규칙이 없으면 결국 손에 쥔 폭탄이 됩니다. 왜냐하면 크게 오를수록 다시 크게 흔들릴 확률도 같이 커지기 때문입니다. 수익이 커진 계좌를 보고 흥분하는 순간이 사실은 리스크가 커진 순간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올라갈 때 일부를 줄이는 규칙, 내려갈 때 분할로 담는 규칙, 그 두 가지가 있어야 합니다. 이 규칙이 없으면 결국 최고점에서 사고 최저점에서 팝니다. 그리고 십억, 이 숫자는 사람의 시간을 바꿉니다. 십억이 되면 외제차가 자동으로 생기는 게 아닙니다. 집이 갑자기 상급지로 바뀌는 것도 아닙니다. 바뀌는 건 시간을 쓰는 방식입니다. 원하지 않는 회식, 의미 없는 관계, 굳이 참아야 했던 일들, 그걸 줄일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그리고 이때부터 아주 미묘한 변화가 옵니다. 사람들이 나를 대하는 태도가 조금씩 달라집니다. 겉으로 티를 내지 않아도 그렇습니다.
돈이 주는 신뢰라는 게 있습니다. 내가 선택할 수 있는 사람이 되면 사람들은 나를 대하는 방식도 조심스러워집니다. 이게 좋은 면도 있고 피곤한 면도 있습니다. 그래서 십억은 자유이면서 동시에 책임이 됩니다. 그리고 이 구간에서 큐엘디와 티큐큐큐는 더더욱 조심스럽게 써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때부터는 돈을 버는 것보다 돈을 지키는 게 더 중요해지기 때문입니다. 수익률이 칠 퍼센트만 되어도 숫자는 커집니다. 숫자가 커지면 작은 실수 하나가 큰 손실로 바뀝니다. 그래서 십억 구간에서는 공격과 방어를 동시에 해야 합니다. 레버리지를 쓰더라도 전체 자산 중에서 내가 잠을 잘 수 있는 범위 안에서만 써야 합니다. 잠을 못 자는 투자는 이미 투자라고 부르기 어렵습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제일 궁금해하시는 포인트가 있습니다. 그럼 도대체 얼마가 되면 인생이 바뀌느냐는 겁니다. 정답은 딱 하나입니다. 인생이 바뀌는 건 외부가 아니라 내부에서 먼저 일어납니다. 천만 원은 내가 돈을 다룰 수 있다는 자존감이 생기는 시작입니다. 일억은 인생이 흔들릴 때 버티는 힘이 생기는 시작입니다. 오억은 선택권이 생기는 시작입니다. 십억은 시간을 통제하는 힘이 생기는 시작입니다. 그런데 이 모든 단계에서 공통으로 드리는 말이 있습니다. 돈이 늘어나도 불안이 사라지지 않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 불안은 돈이 아니라 습관에서 나옵니다. 돈이 적어서 불안한 게 아니라 돈을 다루는 방식이 불안해서 불안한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 아주 현실적인 제안을 드리겠습니다. 큐엘디와 티큐큐큐를 지금 당장 사라, 혹은 지금 당장 팔아라, 이런 말이 아닙니다. 그런 단정은 누구도 할 수 없습니다. 대신 큐엘디와 티큐큐큐를 바라보는 프레임을 바꾸셔야 합니다. 이걸로 인생을 바꾸려 하지 마시고 이걸로 인생이 바뀌지 않게 만드셔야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레버리지를 잡는 순간 내 인생이 레버리지처럼 흔들리면 안 됩니다. 내 생활이 흔들리고 가족이 흔들리고 건강이 흔들리면 투자도 흔들리고 결국 결과는 뻔해집니다. 큐엘디와 티큐큐큐를 쓰는 분들이 오래 살아남는 패턴이 있습니다. 첫째, 계좌를 덜 봅니다. 둘째, 분할로 들어갑니다. 셋째, 올라갈 때 일부를 줄입니다. 넷째, 현금을 남깁니다. 다섯째, 내 몸과 마음이 흔들리는 시기에는 포지션을 줄입니다. 이 다섯 가지는 화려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살아남는 방식은 늘 화려하지 않습니다. 반대로 오래 못 버티는 패턴도 있습니다. 첫째, 손실을 보자마자 만회하려고 합니다. 둘째, 확신이 들수록 크게 베팅합니다. 셋째, 유튜브에서 누가 얼마 벌었다는 얘기에 흔들립니다. 넷째, 상승장에선 천재가 되고 하락장에선 바보가 됩니다. 다섯째, 기준이 없습니다. 기준이 없으면 결국 남의 말이 기준이 됩니다. 남의 말이 기준이면 내 계좌는 남의 감정에 맡겨집니다.
여기서 또 한 가지 중요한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경제적으로 힘들어지는 진짜 이유는 돈이 부족해서만이 아닙니다. 결정의 여유가 없어서입니다. 결정의 여유가 없으면 나쁜 선택을 할 확률이 올라갑니다. 급하게 이직합니다. 급하게 대출을 늘립니다. 급하게 투자로 메우려 합니다. 큐엘디와 티큐큐큐가 유혹적인 이유는 급한 사람에게 빠른 길처럼 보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빠른 길은 보통 경사가 가파릅니다. 경사가 가파르면 작은 미끄러짐이 큰 사고로 이어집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금액별로 현실적인 행동을 같이 정리해 보겠습니다. 천만 원 구간에서는 투자 수익보다 습관을 고정시키셔야 합니다. 자동이체, 예산, 지출 기록, 이 세 가지를 몸에 붙이셔야 합니다. 이 단계에서 큐엘디와 티큐큐큐를 만지면 안 된다는 말이 아닙니다. 다만 이 단계에서 레버리지가 내 감정을 흔든다면 그건 아직 도구가 아니라 유혹입니다. 유혹을 도구로 착각하면 가장 빨리 무너집니다. 일억 구간에서는 지키는 장치를 먼저 만드셔야 합니다. 비상자금, 보험의 정리, 고정지출 다이어트, 이걸 먼저 하셔야 합니다. 이게 끝나야 투자도 편해집니다. 이게 없으면 수익이 나도 마음이 편하지 않습니다. 마음이 편하지 않으면 결국 좋은 결정을 못합니다. 이 단계에서 큐엘디와 티큐큐큐를 하신다면 기준이 있어야 합니다. 어느 정도 하락하면 추가로 살지, 어느 정도 상승하면 일부를 줄일지, 이걸 미리 문장으로 적어두셔야 합니다. 그리고 그 문장을 지키는 연습이 사실은 돈을 버는 연습보다 더 중요합니다. 오억 구간에서는 인생의 질을 바꾸는 지출과 감정을 달래는 지출을 구분하셔야 합니다. 이때부터는 내가 무엇을 위해 돈을 쓰는지 선명해져야 합니다. 한 번의 소비로 기분을 바꾸려 하면 돈이 많아도 계속 공허합니다. 반대로 내 시간과 건강을 사는 소비는 돈이 적어도 삶을 바꿉니다. 이 단계에서 큐엘디와 티큐큐큐는 비중보다 역할이 중요합니다. 나는 이걸로 공격할 것인지 아니면 내 자산 성장의 엔진 중 하나로 둘 것인지 역할을 정해야 합니다. 역할이 정해지면 흔들림이 줄어듭니다. 십억 구간에서는 관계와 시간을 정리하셔야 합니다. 돈이 생겨도 시간은 자동으로 생기지 않습니다. 원하지 않는 일에 시간을 쓰면 돈이 아무리 있어도 허무합니다. 이때부터는 하고 싶은 일을 정의하는 게 진짜 과제입니다. 큐엘디와 티큐큐큐를 하든 안 하든 결국 중요한 건 내가 어떤 하루를 살고 싶은지입니다. 돈은 그 하루를 살게 해주는 연료입니다. 연료만 쌓아두고 목적지가 없으면 사람은 더 불안해집니다. 마지막으로 많은 분들이 속으로 묻습니다. 그럼 오십억은 어떤가요? 그쯤이면 완전 자유인가요? 현실적으로 말씀드리면 그 구간은 모아서 가는 돈이 아니라 구조로 만드는 돈에 가깝습니다. 사업이든 시스템이든 내가 일하지 않아도 돈이 흐르는 파이프가 있어야 가능한 영역입니다.
그때부터는 돈보다 시간이 더 비싼 자원이 됩니다. 돈으로 시간을 삽니다. 직접 하지 않습니다. 사람을 쓰고 시스템을 씁니다. 그리고 관계도 달라집니다. 필요한 관계를 억지로 유지하지 않습니다. 원하는 관계만 남깁니다. 그런데 이 말을 듣고 지금 마음이 조급해지시면 안 됩니다. 조급함은 항상 비싼 수업료를 부릅니다. 특히 레버리지 앞에서는 더 그렇습니다. 여기까지 들으시면 어떤 분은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저는 지금 어디에 있는 건가요? 저는 뭘 해야 하나요? 이 질문이 나오셨다면 이미 절반은 오신 겁니다. 대부분은 질문조차 하지 않고 하루를 버티기만 합니다. 질문이 나오는 순간부터 인생은 바뀌기 시작합니다. 돈이 바뀌는 게 아니라 내가 바뀌기 시작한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의 핵심은 이겁니다. QLD와 TQQQ는 인생을 바꾸는 마법이 아닙니다. 하지만 돈을 다루는 사람으로 성장하는 과정에서 강력한 거울이 될 수는 있습니다. 내가 흔들리는 사람인지, 기준이 있는 사람인지, 욕심에 끌리는 사람인지, 계획으로 움직이는 사람인지 그걸 아주 빠르고 선명하게 보여줍니다. 그 거울을 무서워하지 않으셔야 합니다. 대신 그 거울 앞에서 약속을 하나 하셔야 합니다. 나는 숫자에 휘둘리지 않고 기준으로 움직이겠다. 나는 한 방이 아니라 구조로 가겠다. 나는 돈을 벌기 전에 먼저 돈을 다룰 줄 아는 사람이 되겠다. 지금 당장 큰 변화가 없어도 괜찮습니다. 똑같은 집, 똑같은 밥, 똑같은 출근길이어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건 내 안에서 이미 변화가 시작됐다는 겁니다. 천만 원이든 일억이든 오억이든 십억이든 숫자는 결국 과정의 결과입니다. 과정이 바뀌면 숫자는 따라옵니다. 그리고 과정이 바뀌는 순간 QLD와 TQQQ를 보더라도 예전처럼 심장이 끌려가지 않습니다. 차트가 나를 흔드는 게 아니라 내가 차트를 바라보는 방식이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투자는 원금 손실 가능성이 있습니다. 개인의 상황과 성향에 따라 결과가 달라집니다. 그래도 한 가지는 확실합니다. 돈이 많아져서 불안이 사라지는 게 아니라 불안을 다루는 방법을 익혀야 돈이 지켜집니다. 그리고 그 방법은 거창하지 않습니다. 기준을 세우고 반복하고 기록하고 시간을 내 편으로 만드는 겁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 딱 한 가지만 해보셨으면 합니다. 내가 QLD와 TQQQ를 볼 때 어떤 감정이 올라오는지 그 감정을 문장으로 적어보시는 겁니다. 욕심인지 불안인지 조급함인지 아니면 계획인지 그 한 줄이 여러분의 다음 십 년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이 멈추지 않게 만드는 작은 약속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기준을 어떻게 만들고 어떻게 지키는지 실제로 계좌를 흔들지 않는 방식으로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